됩니다. 먼저 1조부터 5조까지 각조 1위 팀이 추첨에 참여합니다. 각 팀 관계자분들께서는 추첨 순번을 먼저 뽑고 그 순번에 따라 1번부터 5번까지의 토너먼트 자리를 추첨하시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6조부터 10조까지 각조 1위 팀이 추첨에 참여하게 됩니다. 먼저 추첨 순번을 정한 뒤 6번부터 10번까지의 토너먼트 자리를 뽑게 됩니다. 이어서 1조부터 5조까지 각 조의 2위 팀이 추첨에 참여합니다. 순번을 뽑은 뒤 F번부터 J번까지의 자리를 추첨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6조부터 10조까지 각 조의 2위 팀이 추첨에 참여합니다. 순번을 뽑은 후 A번부터 2번까지의 자리를 추첨하게 됩니다. 각 단계별로 추첨 전에 간단한 설명을 드릴 예정이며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본선 토너먼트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조 1위 팀인 초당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당대학교 3번입니다.
네, 초당대학교는 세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다음은 2조 1위 팀인 수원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원대학교 5번입니다.
네, 수원대학교는 다섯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다음은 3조 1위 팀인 아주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대학교 4번입니다.
네, 아주대학교는 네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다음은 4조 1위 호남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남대학교 1번입니다.
네, 호남대학교는 첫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다음은 5조 1위 팀인 경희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희대학교 2번입니다.
네, 경희대학교는 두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이렇게 1조부터 5조까지의 1위 팀 순번 추첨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추첨한 순서에 따라 본선 자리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를 뽑은 호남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남대학교 3번입니다.
네, 호남대학교는 세 번째 자리를 추첨하셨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순서를 뽑은 경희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희대학교 2번입니다.
네, 경희대학교는 두 번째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순서를 뽑은 초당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당대학교 5번입니다.
네, 초당대학교는 다섯 번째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순서인 아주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대학교 4번입니다.
네, 아주대학교는 네 번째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다음은 수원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를
수원대학교 1번입니다.
수원대학교 1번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이렇게 1조부터 5조까지 각조 1, 2팀의 자리 추첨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6조부터 10조까지 각조 1, 2팀의 순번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방식은 앞과 동일합니다. 먼저 6조 1, 2팀인 고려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려대학교 3번입니다.
네, 고려대학교는 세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은 7조 1, 2팀인 광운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광운대학교 5번입니다.
네, 광운대학교는 다섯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다음은 8조 1, 2팀인 연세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세대학교 1번입니다.
네, 연세대학교는 첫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다음은 9조 1, 2팀인 단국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국대학교 2번입니다.
네, 단국대학교는 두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다음은 10조 1, 2팀인 호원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호원대학교 4번입니다.
네, 호원대학교는 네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이렇게 6조부터 10조까지의 1, 2팀 순번 추첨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추첨한 순서에 따라 본선 자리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를 뽑은 연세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세대학교 10번입니다.
네, 연세대학교는 10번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다음은 단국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국대학교 7번입니다.
단국대학교는 7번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순서를 뽑은 고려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려대학교 8번입니다.
네, 고려대학교는 8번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순서를 뽑은 호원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원대학교 9번입니다.
네, 호원대학교는 9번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순서를 뽑은 광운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광운대학교 6번입니다.
네, 광운대학교는 6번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이렇게 6조부터 10조까지 각조 1, 2팀의 자리 추첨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1조부터 5조까지 각조 2위 팀의 순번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방식은 앞과 동일합니다. 먼저 1조 2위 팀인 송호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송호대학교 1번입니다.
네, 송호대학교는 첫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다음은 2조 2위 팀인 전주기전대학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주기전대 3번입니다.
네, 전주기전대학은 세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다음은 3조 2위 팀인 김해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해대학교 2번입니다.
네, 김해대학교는 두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다음은 4조 2위 팀인 영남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남대학교 4번입니다.
네, 영남대학교는 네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다음은 5조 2위 팀인 인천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대학교 5번입니다.
네, 인천대학교는 다섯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이렇게 1조부터 5조까지 2위 팀 순번 추첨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추첨한 순서에 따라 본선 자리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를 뽑은 송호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송호대학교 J입니다.
송호대학교는 제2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순서를 뽑은 김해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해대학교 G입니다.
네, 김해대학교는 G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순서를 뽑은 전주기전대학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주기전대학교 F입니다.
네, 전주기전대학은 F번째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순서를 뽑은 영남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남대학교 I입니다.
네, 영남대학교는 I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순서를 뽑은 인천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대학교 H입니다.
네, 인천대학교는 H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이렇게 1조부터 5조까지 각조 2위 팀의 자리 추첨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6조부터 10조까지 각조 2위 팀의 순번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방식은 다음과 동일합니다.
여기 올라가서 여기 좀 잡아.
먼저 6조 2위 팀인 홍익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익대학교 4번입니다.
네, 홍익대학교는 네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다음은 7조 2위 팀인 용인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용인대학교 5번입니다.
용인대학교는 다섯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다음은 8조 2위 팀인 김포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포대학교 3번입니다.
네, 김포대학교는 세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다음은 9조 2위 팀인 김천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천대학교 1번입니다.
네, 김천대학교는 첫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0조 2위 팀인 동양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순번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양대학교 2번입니다.
동양대학교는 두 번째 순서로 추첨을 진행하시겠습니다. 이렇게 6조부터 10조까지의 2위 팀 순번 추첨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추첨한 순서에 따라 본선 자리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를 뽑은 김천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천대학교 2입니다.
김천대학교는 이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두 번째 순서를 뽑은 동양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양대학교 B입니다.
동양대학교는 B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순서를 뽑은 김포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포대학교 D입니다.
네, 김포대학교는 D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순서를 뽑은 홍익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자리가 껄뜨럽냐?
홍익대학교 A입니다.
네, 홍익대학교는 A번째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순서를 뽑은 용인대학교 관계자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본선 토너먼트 자리 추첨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용인대학교 C입니다.
네, 용인대학교는 C 자리를 추첨하였습니다.
정해져 있었네. 홍익대 아니면
이렇게 6조부터 10조까지 각조 2위 팀의 순번 추첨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홍익대 아니면 거기서 그래도 긴장했구나.
이제 추첨 결과는 한국대학축구연맹 홈페이지에 게시될 예정이며 각 대학 감독님들 자체 채팅방을 통해서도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추첨식에 참석해주신 각 팀 관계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추운 날씨 속에서도 최선을
네. 어떻게 5번이 다리가 밑으로 올라가냐. 와, 형.